정부는 그동안 소비자물가 상승에 대응해 농산물을 비롯한 먹거리 가격 안정에 매진해왔는데요. 이에 양파, 마늘 등 농산물 수입을 잇따라 확대해 농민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물가 상승률이 수개월째 내리막을 걸으면서 이런 수입 확대 방침에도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최근 소비자물가 상승폭이 잇따라 감소하면서 정부의 농산물 수입 확대 방침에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통계청의 2023년 4월 소비자물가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물가지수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3.7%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월 상승률인 4.2%보다 0.5%포인트 낮은 것으로 소비자물가 상승률이 3%대로 둔화한 것은 지난해 2월 3.7% 이후 처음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소비자물가 상승률은 올해 1월 5.2%에서 2월 4.8%, 3월 4.2%로 내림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농축수산물 소비자물가 상승률도 3월 기준 3%대에서 지난달 1%대로 내리며 둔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농업계에선 정부가 소비자 물가 안정을 위해 추진하는 농산물 수입 확대 조치를 철회할지 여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서 정부는 지난해부터 수입 농축산물에 대한 저율 관세 할당, TRQ 물량을 확대하며 장바구니 물가 안정에 나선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한 농민들의 반발도 해를 넘겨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 초에 정부에서 양파 TRQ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이제 결정적으로 시장 전체를 갖다가 흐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혼선을 주는 그런 결과를 낳았거든요.
최근 농민들 사이에서는 정부의 외국산 농축산물 수입 확대에 반발하는 목소리가 더욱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양파 마늘 농가들은 최근 전국 양파 마늘 생산자 대회를 열고 양파 마늘의 TRQ 수입 중단과 함께 수급 대책을 마련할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전국 마늘 생산자협회는 선제적 공공비축 수매와 생산비를 보장한 수매값 결정 등을 요구했습니다. 올해 마늘 재배 면적이 지난해보다 증가할 것으로 예측돼 가격 하락에 대한 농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정부가 수입한 마늘 1만 톤은 소비되지 못한 채 그대로 창고에 재고로 남아있다는 게 생산자협회의 설명입니다. 농민들은 7월에서 8월 산지경매에서 마늘값 폭락을 막기 위해선 정부의 선제적인 수급 대책이 절실하다는 입장입니다.
생산 농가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출하 다 되는 8월 초까지는 기다렸다가 우리 국민들이 소비하는 소비량이 얼마인지 거기에서 모자라는 부분은 이후에 이제 수입을 해서 너무 올라가는 걸 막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저희들이 계속 제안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은 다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정부가 TRQ를 했단 말입니다.
농산물 도매 가격을 낮춰서 소비자 물가 하락을 유도하는 방법이 적절한 물가 대책이 아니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5,000원에 떠난 마늘이 최종 소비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한참 비쌀 때는 15,000원까지 올라갔단 말입니다. 가격 정책을 펼친다 그러면은 농민들이 손해를 본다 그러면은 그 손해본 만큼 소비자들도 그만큼 가격이 낮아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렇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게 제일 큰 문제죠.
영농 현장을 고려하지 않는 정부의 먹거리 물가 대책으로 농민들의 시름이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NBS 김현정입니다.